우리 챕터 일에서 배운 be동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얼마나 잘 학습을 했는지 점검을 하는 거라고 보면 돼. 문제를 먼저 다 풀어놨어야 되는 거고, 문제 풀 때는 어, 떻게 풀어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선생님이 푸는 방식대로 풀어오면서 그렇게 따라오는 게 좋아. 왜냐면은 일 번 한번 풀어줄 테니까는 아, 왜 이렇게 풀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일 번 볼게. 음, 지수가 나왔어. 그러면은 문장의 주어가 지수라는 소리야. 그치? 그리고 나서 주어 뒤에는 우리 항상 뭐가 나와야 돼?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 챕터 일에서 배운 게 be동사니까는 지수에 해당하는 어, 이 주어에 해당하는 알맞는 동사를 be동사를 골라야 될 텐데 그럼 지수가 몇 인칭이지? 항상 문장 쓸 때 P, N, T를 신경 써서 동사를 쓰자라고 했었어. 자, 그러면 P, N 주어는 삼 인칭 단수니까는 is를 쓸 수 있겠지. 그리고 만약에 과거였다면은 was를 사용하게 될 거야. 주어에서는 그래서 P와 N, 인칭과 수에 대해서 정보를 나타낼 거고 tense를 표시할, 시제를 표시할 어, 정보를 또 찾아보면은 어디에 존재하는 거야? 지수 있고 now 이렇게 있다고. now는 그러면은 현재와 과거야. 현재를 의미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 중에서 is라는 be동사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일 번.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 풀 때 항상 답의 근거에다가 표시를 해가면서 내가 이렇게 문제에 접근하고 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나한테 물어보는 게 무엇이구나 라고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풀어야 돼. 한 가지 또 팁을 주자면은 우리 문제 풀 때 사실 앞부분 찾아가면서 풀면 절대 안 돼. 모르면은 그냥 모르는 상태로 그냥 틀려버려야 되는 거고 이런 부분 사실 그냥 넘어가기 쉬운데 어, 포인트 육 해당하는 부분이 뭐였는지 어? 지금 이 문제는 포인트 일 번 다시 볼까? 포인트 이를 지금 묻고 있는 문제라고 하잖아. 우리 책 잠깐만 다시 살펴보면 포인트 이에서 어디가 포인트 이였고 음, 포인트 이에서 뭘 다뤘었는지 포인트 이에서 우리는 이 내용을 이미 다루고 있었다고. 그러면 이거에 대해 물어보는 거야 라고 저기에서는 이제 알려주는 거고 다만 우리가 모른다고 해서 앞에를 살펴보면서 문제를 풀면 절대 안 돼. 우리는 지금은 공부가 얼마나 제대로 됐는지를 체크하는 거기 때문에 컨닝하면서 맞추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돼. 여기에서 모르면은 그냥 틀리면 틀릴수록 더 도움이 되는 거야. 왜냐면은 아, 내가 여기가 아직 공부가 부족하구나 알 수 있는 거니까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포인트 육 번에서 나는 항상 주어를 살펴봅니다. 자, 이 경우는 지금 의문문이어서 주어가 이렇게 여기 나와 있네. You and Lucy 하면은 you가 몇 인칭이었지? 이 인칭. Lucy는 삼 인칭. 둘이 합치면은 오 인칭이 아니고 높은 데다 맞춰주니까 이 인칭이고 그리고 두 명이니까 이제 복수 써주는 거지. 그리고 자, 시간 정보 살펴보자. Last Saturday라고 어, 지난주 토요일이니까 과거가 되겠지. 그러면 우리 일단은 복수 be동사에 쓸 수 있는 형태가 are 그리고 were 이렇게 있었을 텐데 과거니까는 오 번에 체크해주고 넘어가면 되겠지. 삼 번 여기는 시간 정보가 앞에 튀어나와 있네. 자, yesterday라고 하고 있고 자, 주어는 I였어. 그러니까는 어, 자, 과거에다가 일 인칭 단수. 그러면은 was가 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부정문의 형태인 것 같아. 그러니까는 자, was가 쓰여 있는 거 살펴보면은 사 번밖에 없겠지. 자, am not과 M, 특히 이 번 같은 경우 이런 모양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어. 그러니까는 일 번과 사 번 중에서 고민을 하되 시간 정보까지 정확하게 담고 있는 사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사 번부터 육 번까지는 어, 알맞지 않은 문장을 고르는 건데 알맞지 않은 문장은 올바르게 고쳐주는 것까지 해야지 제대로 된 공부야. 나중에 알맞은 거를 고르라고 하면은 얘 빼고 나머지는 다 틀렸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걔도 다 고쳐가면서 얘가 왜 어디가 잘못됐는지 이런 걸 세세하게 따져가면서 해야 그래야 실력이 느는 거야. 아, 그럼 사 번 볼게. We are in the shopping mall now. 시간 정보는 now라고 돼 있고 그러니까는 be동사에다가 are를 썼어. 그리고 <clears throat> 미안. <clears throat> we라는 주어가 왔으니까는 복수 be동사 are가 제대로 왔고 우리 축약형도 이렇게 쓸 수 있었지. 일 번은 문제가 없어. 이 번에 I'm not a high school student. 주어가 I가 왔어. 그리고 부정문 not을 붙일 때는 be동사 뒤에 이렇게 왔었지. 그래서 나는 고등학생이 아니다. 그래서 얘도 문제가 없네. 삼 번에 My favorite sport is swimming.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 삼 인칭 단수야. <clears throat> 어, 왜 이렇게 목이 잠기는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자, 막 뭐가 겨운가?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거든. 크리스마스 이브거든. 그래갖고서는 선생님이 혼자 있어갖고서는 그래갖고서는 막 목이 막 메이나 봐. 삼 번에 My favorite sport 하면 내가 좋아하는 운동은 해서 지금 단수지. 명사가 단수니까는 be동사, 단수동사 이렇게 취해줬고, 사 번에 Tony and I am neighbors 했어. 그러니까 be동사 어 am 앞에 I 왔으니까 이거 문제 없네 라고 하면 안 돼. 왜냐면은 주어가 나가 아니고 토니랑 나야. 몇 명이야? 두 명 이상이 됐다고. 그러면은 이거는 복수 be동사 are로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am이 아니고 are 이렇게 고쳐주고, 우리 Tony and I를 어, 대명사로 바꿔보면 뭐가 될까? 내가 포함된 여러 명일 때 우리 we라는 대명사도 사용할 수 있지. 삼 인칭 토니와 일 인칭 내가 합쳐지면은 사 인칭이라는 신개념이 아니고 일 인칭 복수인 we로 나타낼 수 있다. 사 번이 정답이었어. 오 번까지 보면은 자, she 요거 뭐였어? She is를 축약한 거였지. 그래서 be동사 뒤에 not이 이렇게 오는 경우도 확인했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되겠지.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러면은 어, 다 문제 풀었겠지만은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표시 안 한 사람은 지금이라도 잠깐 다시 멈춰놓고 풀도록 하고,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내가 푸는 거를 보고만 있으면 안 돼. 너네가 미리 다 풀어놨었어야 되고, 그리고 너네가 푼 방식이랑 좀 차이가 있다거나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그리고 내가 필기하는 거는 너네도 반드시 적어야 된댔어. 어, 책 검사를 했는데 내가 쓴 거보다 너네가 쓴 게 더 적으면은 절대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계속해서 주어 살펴보면서 문제 풀어나갈게. The fruits and vegetables 해놓고 복수 be동사 are가 왔으니까는 문제가 없고, 미스터 Brown은 is not a scientist. 삼 인칭 단수니까는 is 쓴 거 괜찮지? Are your brother an engineer? 자, 이런 부분 많이들 헷갈리는데 어, your brother라고 해서 이 인칭이 아니라고. 자, 이거는 그냥 brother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are가 아니라 뭐가 와야 된다? 삼 인칭이니까 is가 와야 되는 거지. An orange. 자, 숫자 하나일 때 우리 앞에다가 a나 an 붙이지. 그리고 단수니까는 is가 제대로 왔고, I'm not busy now. 자, 현재형을 쓴 이유는 지금 일하고 now가 돼 있으니까 현재 쓴 거고. 육 번에 I was very tired. 자, 과거형을 굳이 써준 이유는 뭘까? 어제였으니까 과거니까는 제대로 써줬네. My bag isn't in the classroom. 어, 내 가방은 교실에 있지 않아. 문제 없지. 삼 번에 We weren't at the hospital last night. 과거 시간을 나타내고 있으니까는 자, be동사 과거 잘 써줬고, Is your mother a nurse? 자, 했을 때 아, 너네 엄마 간호사야? 라고 물어보고 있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Are Gina and Minho in Japan last month? 했는데 시간 정보가 어? 과거 지난달인데 우리는 동사 현재를 썼으니까는 이거를 뭘로 바꿔줘? were 과거형으로 바꿔줍니다. 이런 식으로 풀었어야지.
그리고 지금 우리 be동사 배우고 있으니까는 be동사가 뜻이 몇 개 있다라고 했었지? 첫 번째 뜻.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그래서 읽을 줄도 알아야 된댔지? 자, 첫 번째 무엇이다? 두 번째 어떠하다? 세 번째 어디에 있다. 그래서 뒤에 be동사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에는 일 번 뜻으로, 형용사가 오는 경우에는 이 번 뜻으로, 그리고 부사가 오는 경우에는 삼 번 뜻으로 해석하고 일, 이 번과 삼 번은 살짝 구별을 해주자고 했었어. 참고로 어, 얘네를 이 형식으로 분류하고 얘를 일 형식, 쌤은 일 점 오 형식이라고 부르는데 여기까지도 미리 그냥 들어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될 거야. 자, 지금 be동사 하고 있으니까는 여기에서 각각 문장들이 각각 어, be동사의 몇 번 뜻으로 쓰였는지도 표시를 해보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거든. 어, 오 번, 사, 오, 육 번만 한번 표시를 좀 해볼까? 어, 또 멈춰놓고서는 be동사의 몇 번 뜻으로 쓰였는지 한번 해줘 봐봐. 자, 나는 바로 갈게. 사 번만 한번 먼저 봐봐. 이렇게 돼. be동사 뒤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 <clears throat> be동사 뒤에 나온 정보, be동사 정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초록 색깔 형광펜으로 칠한 게 be동사 뒤에 나와 있는 정보인데, 어, 명사 정도는 너네가 명사, 형용사 정도는 구분하기 쉬울 텐데, 지금 삼 번 뜻에 부사가 온다라고 하는 부분에 좀 긴데, 어, 부사는 한 단어일 수도 있고 여러 단어로 좀 뭉쳐 있는데, 특히 이 부사라는 게 어, 어떤 모양으로 자주 나오냐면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로 좀 자주 나와. 전치사라고 하면 in 이런 것들, 뭐 at, on 이런 짧은 단어들 있지. 어, 얘네가 이제 장소나 뭐 시간 같은 걸 나타낼 때 쓰이기 때문에 얘네랑 같이 합쳐져서 부사의 모양을, 부사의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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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be동사의 뜻으로 쓰였고, 오, 육 번도 한번 해보면은 이런 것만 표시해주면은 또 할 수 있겠지. 자, 이번에 형용사가 나왔네. 이 번 뜻, 명사니까 일 번 뜻, 명사니까 일 번 뜻. 자, 명사만 보면 안 돼. 얘랑 얘랑 합쳐진 거니까는 얘는 삼 번 뜻인 거야. 어디 어디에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잖아. 그리고 busy는 바쁜이니까는 형용사.
여기도 표시하면은 tired in the classroom, at the hospital, the nurse, 그리고 in Japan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해보면은 나는 매우 피곤했다. 어떠 어떠 하다의 과거형이니까는 이 번 뜻 어디에 있지 않다. 어디에 있지 않았다. 무엇이다를 물어보는 거였으니까 무엇이니? 자, 그리고 난달에 어디 어디 있었니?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뭐 하는지 알겠지? 이거 모르겠으면은 다시 복습해야 되는 거야. 칠 번 들어갈게. 아우, 지금 목에 자꾸 <clears throat> 아, 자, 그냥 가겠습니다. 어, 빈칸에 들어갈 단어가 나머지와 다른 하나를 고르래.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음, 쭉 살펴보고 한번 넣어보는 거야. 일 번에다가. 이거는 뭔지 그냥 보는 게 아니고 너네가 한번 채워봐봐. 주어 얘 나왔고 어 과거네. 그러니까는 was 쓰면 되겠고, 자, they가 들어갔고 last month니까는 어 벌써 갈렸어. 어쩜 좋아. 자, he가 왔고 ten years ago니까는 was가 올 거고 단수 과거 단수 과거 전부 다 단수가 왔는데 이 번의 경우만 주어가 복수였기 때문에 were라고 쓰이네. 음, 자, 이것도 한 번만 더 해볼게. 어떤 뜻으로 쓰였어? sick은 아픈 형용사, in 부산 장소를 나타내고 있으니까는 삼 번 뜻. A little boy 작은 소년, 형용사 그리고 명사 이렇게. 이거 볼 줄 알아야 돼, 세세하게. 자, 그리고 팔 번에 밑줄 친 be동사의 의미가 나머지와 다른 거 하나. 아, 쌤이 지금 여태까지 이거 했던 거잖아. 그래서 이거 잘 따라온 친구들을 똑같이 풀어주면은 그냥 바로 풀면 되는 거야. 이거 아는 사람은 지금 팔 번 어떻게 푸는지 감을 못 잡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똑같이 풀어줄게. 몇 번 뜻인지 쓰고 나면은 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뭐만 다르다? 삼 번 뜻으로 쓰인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지. 해석 뭐 설명 굳이 안 해도 잘 따라왔으면은 될 거야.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구 번에 음, 괄호 안에 지시대로 바꿔 쓰래. 근데 Bill and Ted are very brave라는 문장이 있었는데 부정문으로, 부정문은 우리 보통 not이라는 부사를 붙일 거지. 그리고 이때 not은 어, be동사 경우에 be동사 뒤에다가 붙이는 거였어. be동사 어디 있어? are 있네. 그러면은 자, Bill and Ted are까지 그냥 써주고 부정의 의미를 가진 not을 넣어준 다음에 very brave 그 마침표 딱 찍어주면은 되는 거겠지. 어, 의문문의 경우에는 도치라는 문법 현상이 일어난댔지. 그래서 주어와 be동사의 위치가 바뀌게 될 거야. 그러면은 was James 그리고 나서 뒷부분 그냥 똑같이 쓰면 돼. absent, absent 무슨 뜻인데? 결석한이라는 뜻이지. 자, 어디에 결석해? 학교에 어제 결석을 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물음표를, 의문문이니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가 위치가 바뀐 거 확인하면은 되겠고, 십일 번에 알맞지 않은 거 골라보래. 자, 지금 밑줄 친 부분 보니까는 뭐가 쓰이고 있어? 음, 줄임 표현이 써 있지? 축약형. 근데 are, amn't, weren't, wasn't, his 어, 다 문제가 없어 보이면은 안 되겠지. 왜냐면은 우리 이런 모양은 쓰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는. 그래서 am not 이거 굳이 줄이고 싶으면은 어, 얘랑 얘를 붙인 다음에 요렇게는 쓸 수 있는데 절대 amn't라고는 쓰지 말자라고 했어. 십이 번 어, A가 질문을 던졌을 때 대답하는 법에 대해서 물어본 동사로 대답을 해줘야 된댔지. 그리고 그 주어는 그걸 갖다 쓰는 게 아니고 대명사로 전환을 해줘서 Are your pants new? 어디 그 바지 새 거야? 하고 물어봤더니 아니, 이거 새 거 아닌데 대답하려면은 your pants 어, 바지가 어, 이거 살짝 음, 특이할 수 있는데 어때? 바지가 지금 바지를 여러 벌 입고 있나? 막 반바지 입고 위에다가 막 긴 바지 입고 막 덧대 입고 막 이러는 거 아니고 어, 바지는 그냥 한 벌 자체를 복수로 취급해. 왜 그러냐면은 다리 넣는 구멍이 어? 두 개가 돼 있잖아. 그러니까는 얘는 이 자체로 그냥 복수의 형태인 거야. 그래서 이런 거 또 뭐가 있어? 잘 그린다. 어? 뭐야, 안경. 그리고 어, 거의 피카소인데? 이거 뭐야? 가위 이런 것들. 그래서 애초에 그냥 어, 한 쌍을 이뤄야 뭔가 그 제 역할을 하는 것들 있잖아. 이런 것들은 애초에 복수 형태가 돼서 be동사도 복수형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이지? 그러면은 대명사로 바꿀 때도 뭘로 바꾸겠어? 그렇지, they로 바꾸는 거야. 그리고 are에 자, 한 칸밖에 없으니까는 축약형을 넣어달라는 무언의 뭔가 암시였던 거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고. 십삼 번에 Was your sister in Europe last year? 어, 네 동생 지난 뭐야 작년에 유럽에 있었어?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는 your sister를 여자이니까는 yes, she 그리고 여기는 was로 대답하면 되겠지. not을 붙일 이유가 없지. yes니까는.
십사 번. 자, John and Daisy in the cafeteria now? 라고 물어봤어. 어디에 있냐라고 물어볼 때, 그러면은 우리 어디 있냐라고 물어볼 때 be동사의 삼 번 뜻이 있었지. John and Daisy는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는, 그리고 시간 정보는 now였어. 그러니까는 현재 복수 be동사 are를 써주고 John and Daisy를 대명사로 바꾸면은 yes, they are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두 문제 남았네. 어, 레알 기출, 어, real 기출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 문장이 조금이라도 많아 보이는 거에 대해서 괜히 겁먹는 친구들이 있는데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해석을 너네가 할 수 있는 것만 차근차근 해나가면은 충분히 풀고도 남아. 이건 어려운 게 아니야. 이거는 약간 성의, 노력, 의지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살펴봐봐. <clears throat> 되는 데까지 해봐야지. Who is that? 이거 몰라 이 뜻? 누구야 쟤? 하고 어, 빈칸이 있었어. Your cousin은 사촌. 지금 쟤 누구야 물어봤는데 사촌이냐고 물어본, 사촌이 해놓고 물음표 들어갔으면은 쟤 네 사촌이야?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지. 그치? 근데 뭐가 들어갈지는 뭐 일단은 모른다고 계속 치고 대답이 또 힌트가 되는 거지. Yes, he is라고 했어. 어? Yes, he is라고 대답을 하기 위해서는 물어볼 때 뭐가 필요해? is가 와야 됐을 것이고 그리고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벌써 대답이 나왔잖아. 어? 자, 그러면은 밑에까지 갈 것도 없이 여기서 벌써 그냥 나왔다고. Is he your cousin? 어, 쟤 네 사촌이니? 그러니까는 어 맞아. We go to the same school. 우리는 같은 학교 다녀. 이렇게 썼고 다시 한번 넣고 확인해 보자고. Is he in the same class with you? 어, 쟤 너랑 같은 반이야? 했는데 이 경우에 대해서는 아니 그렇진 않아 라고 대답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he is in the second grade. 어, 쟤는 뭐 이 학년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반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정답 이 번. 절대 뭐 못 풀거나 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문제 겁먹지 마시기를. 그리고 마지막 십육 번. 알맞은 문장을 두 개 고르래. 자, 아까 내가 이, 이런 유형에 대해서 뭐라고 했더라? 그러면 알맞은 게 두 개면은 세 개는 잘못됐다라는 거잖아. 그 세 개 어떻게 알맞게 고치면서 가는 거야. 이것도 be동사의 몇 번 뜻으로 쓰였는지도 한번 표시해 볼게. 몇 번 뜻인지만 먼저 표시를 하면은 형용사니까 이 번 뜻, 명사니까 일 번 뜻, 형용사니까 이 번 뜻, 이 번 뜻, 삼 번 뜻으로 쓰인 것 같아. <clears throat> This camera isn't expensive 하면은 이 카메라는 비싸지 않다. 뭐 문제가 없어 보이네요. Are you a new teacher? 당신 새로운 선생님이에요? 그랬더니 야, 바보 새끼 아니냐? 이런 사람이 선생님이면은 안 돼. 어? Yes 놓고 너한테 물어보면 네, 저는 뭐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해야지. 네, 당신은 그렇습니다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우리 일 인칭과 이 인칭 대화할 때 상대적인 개념이다. 이렇게 바뀌어야 정답이었지. <clears throat> 아, 정답 맞은 거 일 번 일단은 예, 잘못됐고. 삼 번 His shoes were dirty and old. 그의 신발은 어, 어땠어? 낡고 더러웠다. 더럽고 낡았다. 그래서 뭐 문제 없지. 왜냐면은 복수형이니까는 이렇게 어 선생님 이거 과거라는 뭐야 시간 표현 없는데 왜 과거로 썼어요? 그냥 써도 상관은 없어. 과거일 때 조금 더 명백하게 드러내주는 것뿐인 거지. 그래서 얘도 일단 문제가 없고요. 사 번에 Are your bag heavy? 네 가방 무겁니? 라고 했는데 your bag이라고 해서 이 인칭 아니고 자, bag이니까는 삼 인칭. 그래서 are를 is로 바꿔야 되는 거였고 자, 오 번 Was your parents at the theater last night? 너희 부모님 어젯밤에 극장에 있었어? 라고 물어보는데 부모님 이렇게 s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was가 아니고 were로 물어봤어야 되는 거겠지. 그래서 정답이 일 번과 삼 번 이렇게 됐더라. <clears throat> 문제 어떻게 푸는지 지금 같이 해봤는데 어 그냥 띡 답만 고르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얘는 이러이러한 그 뭐랄까 생각의 사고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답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훈련이 처음부터 이렇게 돼야지 나중에도 잘 뭐 난이도가 올라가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으니까는 지금부터 습관을 잘 들여놔. 지금이라도 뭐 자기가 안 쓴 필기 있으면은 화면 잠깐 멈춰가면서 요거 필기하고 선생님이 왜 였다가 이런 표시를 해놨었는지 떠올리면서 그냥 또 무지성으로 베끼지 말고 공부할 때는 항상 뭐가 중요해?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알겠지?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일반 동사에서 만납시다.